일방적인 그죠? 영상은 일방적으로 메시지를 만들어서 그 메시지를 찍어서 이렇게 <coughs> 사람들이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하게 되다 보니까 이제 일방적인 소통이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을 또 정확하게 전달을 하지도 못하는 경우도 있고, 또 이제 듣는 사람 입장에서도 하고자 하는 사람의 말이 정확하게 무엇인지도 모르면서 그 영상에 대해서 이렇게 아무 이야기나 이렇게 하게 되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이제 상대방의 그 영상을 다 그 진위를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 진위를 이제 영상을 찍은 사람이 알 텐데, 그 사람의 그 영상을 찍는 이유와 그 생각에 대해서 다 이렇게 제가 이해하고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일방적으로 그 영상에 대해서 이야기도 할 수 있고요. 그 이야기에 대해서 또 이제 뭐 피드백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저도 이제 영상의 댓글에 대해서는 웬만하면 피드백을 안 하려고 합니다. 안 하려고 하는데 이제 너무 심하게 비난하거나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좋습니다. 제가 뭐 비난을 받고자 이렇게 실제로 그런 영상을 찍는 거고요. 예, 비난을 피하려면 안 찍으면 되는 거잖아요. <laughs> 제가 이제 그 윤재덕과 그 신천지 그리고 전광훈에 대해서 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올렸더니, 전광훈 쪽 이렇게 그 전광훈을 열렬 지지하시는 분들은 아주 또 제가 전광훈을 지지하는 것 같처럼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윤재덕 씨의 영상에 대해서 또 이제 비판하는 것 같으면 팬들은 또 이제 윤재덕 씨를 욕하나 싶어서 이렇게 또 막 이렇게 댓글을 다시고, 그러나 저는 사람을 추종하지 않습니다. 전광훈 뭐 목사, 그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공과 과가 있을 수 있겠는데요. 그분의 모든 말과 행동에 대해서 제가 동의하거나 그분의 생각에 찬성한다 이렇게 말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이제 그 목회자들의 목회 활동을 방해하는 사람으로 이렇게 남는다면 오히려 그 목회 활동을 방해해서 얻는 이익이 얼마나 있을까요? 저는 그 다른 목사들의 어떤 잘못된 행동, 잘못된 어떤 설교, 잘못된 가르침에 대해서 제가 얼마든지 영상을 남겨서 그분들의 그 인격적인 부분까지 싸잡아서 공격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해서 얻는 유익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저는 그런 영상을 찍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의 메시지가 가져오는 뭐 잘못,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주저함 없이 제가 그 부분의 메시지에 대해서는 잘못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잘못을 이렇게 파헤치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저는 잘못을 파헤쳐서 그 잘못을 바로잡고자 하는 것이고요. 그 잘못한 것을 고쳐서 실제로 저도 마찬가지죠. 제가 제 삶의 모든 부분이 바르게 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분명히 잘못된 습관도 있고요. 잘못된 생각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쳐나가자. 그리고 그 잘못된 것이 이렇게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발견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잘못을 지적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잘못을 깨달으면 그 잘못만큼이나 그 잘못의 폐해만큼이나 진리의 소중함에 대해서 우리가 찾아가자라는 취지로 저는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부디 저 영상에 대해서 뭐 마음껏 비판해 주십시오. 그러나 그 비판을 하시는 동안 여러분이 성경의 말씀을 더 찾아보고 더 한 줄이라도 더 읽어보고 무엇이 진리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오히려 관심을 쏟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제 영상은 아주 이렇게 소개의 목적을 달성한 것이 됩니다. 여러분이 제 영상을 보고 화가 나서 성경 말씀을 찾아서 읽어봤다. 그러면 저는 아주 성공한 겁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비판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대상들이나 이런 분들에 대해서 좀 화를 내실 수도 있겠지만 비판을 받으시는 분은 화를 내지 마시고 정말 이 사람의 비판이 정말 무슨 의도로 하고 있는가 라는 진심을 좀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실명으로 이렇게 비판하고자 하는 마음은 없습니다. 그분이 많이 아파봤자 회개하지 않으면 오히려 제가 더 매를 맞는 미련한 놈이 되는 거잖아요. 받을 만한 사람에게 제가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받지 못할 사람에게는 굳이 실명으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윤재덕과 신천지와 전광훈에 관한 영상에서 윤재덕 씨의 영상이 아주 세련되고 멋있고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잘 만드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드는 바람이 그거였죠. 사람이 생각이 기준이 아니라 말씀을 기준으로 영상을 만들어주면 얼마나 고마울까, 얼마나 더 멋있을까. 그 말씀을 기준으로 전광훈 목사의 그 설교의 한 자락을 다시 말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인신공격은 그 다음에 사람에 대한 어떤 비평이 사람들의 세간의 시선이라면 참 곤란하다, 이렇게 생각을 이야기를 한 거지, 제가 그 비판 자체가 잘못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다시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각자가 각자 신앙생활이 있고요. 각자 신앙의 어떤 생각이 있고 신앙의 경험이 있습니다. 다 다릅니다. 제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좌파 큰아들과 우파 작은아들이 하나님 집안에 있는데 자라면서 심각하게 싸웁니다. 그러나 그 주먹질은 하지 말아야죠. 말로는 싸워도 주먹질을 하면 형제간의 의가 상합니다. 그래서 좌파 큰아들과 우파 작은아들이 하나님의 집안에서 이렇게 열심히 말싸움하는 것, 그것은 아주 필요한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는 겁니다. 좌파든 우파든 나중에 점점 성장하면서 하나님의 하신 일, 하나님의 말씀 이런 것들을 자꾸 이렇게 듣다 보면 결국은 어느 한쪽이 옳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좌파가 옳을지 우파가 옳을지 이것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을 쫓아야 된다. 좌파가 아니라 우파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뜻을 쫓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우파, 보수주의자, 자유주의자입니다. 그러나 저의 생각 가운데서도 비성경적인 생각들 한 자락을 가지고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많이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나의 생각을 말을 해서 그것을 통해서 반대되는 사람들의 생각을 이렇게 분쟁을 하고 논쟁이 되었을 때 저는 성경 말씀을 한 자락이라도 더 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 잘못인가. 저는 사람의 생각이 진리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생각은 진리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다. 하늘로부터 온 것만이 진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논쟁은 열심히 해야 됩니다. 논쟁을 열심히 해서 그 논쟁을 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보자라는 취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논쟁을 할 때 이 논쟁 끝에 후유증이 저놈을 죽여야겠다, 저놈을 저런 몹쓸 놈이 있나, 이렇게 결론이 나면 되는 것이 아니라요. 저놈의 그 몹쓸 놈이라는 저 생각에 어디서부터 왔는가, 저 생각은 과연 성경에서부터 왔는가라고 되짚어 봐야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논쟁을 이렇게 당했을 때 저의 아픈 부분을 찔렀을 때, 자, 그러면 이것은 그 아픈 부분은 정말 성경의 말씀에 배반되지 않나, 위반되지 않나, 이렇게 거울처럼 되돌이켜 보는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영상을 추구하는 것은 다시 말씀을 드리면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회개하고 돌이켜서 말씀으로 돌아가자, 이런 취지로 영상을 찍습니다. 살인 강도도 그 죄를 이렇게 회개하고 그 죄의 책임을 자기가 평생에 갚아가겠다, 이런 결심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면 그가 천국에 들어갈 자입니다. 살인을 했다고 해서 사람을 죽였다고 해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살인자도 강간범도 뭐 어떤 범죄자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 회개하고 돌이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그런 우리 시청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